안녕하세요. 서울베스트외과 고주파 맘모톰 킹 정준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성 100명 중에 5명 정도가 발견될 정도로 흔한 질환인데요. 갑상선 저하증의 증상은 일단 여성분들에 있어서 피로, 체중 증가, 생리불순 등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성분들이 보통은 이런 경우에 갑상선을 먼저 의식하지 못하고 개별적으로 진료를 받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그런 분들 중에 갑상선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꽤 된다는 얘기죠. 원인으로는 대부분이 다 자가면역성이라고 해서 자기 몸 안에 갑상선을 공격하는 항체를 가진 경우인데요. 이런 건 대부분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고 태어났을 때부터 항체를 가지고 있을 경우가 높습니다. 그리고 임신하고 출산한 후에도 이런 비슷한 경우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여성들한테 남성보다 많이 나타나는데요. 남성보다 여성이 한 10배가량 더 많이 나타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의 기능 중에 신진대사랑 관계된 기능이 있는데요. 우리 몸에 들어온 당이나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활용하는 데 중요한 호르몬이죠. 그런데 갑상선 호르몬이 적게 나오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걸렸을 때는 이런 신진대사 활동이 원활하지 않고 몸에 들어온 이런 영양분들이 잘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몸 안에 축적되게 됨으로 인해서 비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체중 증가 등을 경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이런 지방 성분, 당 성분이 몸 안에 많이 쌓이게 되면은 지방간이나 당뇨, 고콜레스테롤 혈증 등의 질환까지도 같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임신을 하게 되면 본인뿐만 아니라 태아에게도 갑상선 호르몬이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산모의 갑상선 호르몬 분비량이 늘어나야 되죠. 그런데 요구량을 쫓아가지 못하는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임신 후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임신 기간에만 약물을 복용하게 되면 출산 후에 저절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고 만성화되는 경우는 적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임신 기간 중에 갑상선 기능에 대해서는 잘 관찰을 하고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또 임신 기간 중에 부족할 경우에는 특히 태아에게 있어서 임신 초반 한 10주에서 12주 정도의 두뇌나 신경계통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갑상선 수치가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해당 과에 진료를 받고 필요한 경우에 약을 복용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모가 갑상선 기능이 안 좋은 경우에는 태아도 출생 후에 갑상선 기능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염두에 두시고, 산모가 임신 중에 갑상선 기능 문제가 있었을 경우에는 태아도 출생 후에 갑상선 검사를 꼭 받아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갑상선 항진증은 갑상선 저하증과 반대 개념으로 갑상선 호르몬이 이상하게도 많이 분비되는 질환인데요. 전체 인구에서 약 1% 정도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보고되고 있을 정도로 드문 질환은 아닙니다. 또 이 갑상선 항진증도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한 3, 4배 정도 높게 발생한다고 보고되어 있고요. 항진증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으로는 저하증과도 비슷한 개념인데 역시나 자가면역성으로 항체가 몸 안에서 갑상선을 자극함으로써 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거죠. 일명 그레이브스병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가장 갑상선 항진증의 대표적인 형태로 전체 갑상선 환자의 거의 8, 90%가 그레이브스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는 일부 갑상선 안에 자율기능성 결절이라고 해서 갑상선 전체가 아닌 일부의 혹에서만 갑상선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 경우가 갑상선 항진증의 또 다른 원인이 되겠습니다. 첫째, 약물치료, 둘째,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 셋째, 수술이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약물치료를 선호하는데요. 보통 치료 기간은 한 1, 2년 정도 되고 한 번 치료로 완치될 확률은 40% 정도 됩니다. 그 말은 50에서 60%의 환자들은 또 재발을 한다는 얘기기도 하지요. 하지만 재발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약물치료를 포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재발을 하더라도 다시 약물치료를 통해서 또 치료를 할 수 있고요. 미국에서 주로 선호하는 방법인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는 약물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고 약물 치료로 인한 또 다른 합병증이 생긴 환자에서 주로 쓰는 방법으로 치료 성적은 매우 우수해서 보통 한 번 치료로 70%의 환자들이 치료가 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사선 성분 때문에 다른 합병증의 발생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약물 치료를 먼저 시도하고 약물 치료가 실패했거나 약물 치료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에서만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약물 치료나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증상이 심하고 항진증 병세가 급박한 사람들에 있어서 쓰는 방법인데요. 치료는 당연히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항진증 치료는 잘 됩니다. 하지만 목에 큰 흉터가 남고 수술 과정에서 성대신경이나 부갑상선 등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치료법은 아니고 앞에 약물치료나 동위원소 치료가 불가피한 경우에 차선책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갑상선 저하증은 쉽게 설명한 갑상선 호르몬이 적게 나오는 질환이고요. 갑상선 항진증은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질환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 질환의 증상은 상반돼서 구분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두 질환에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호소하는 것은 피로, 목 부위의 불편감과 붓는 증상이 일단 공통된 증상이고, 그 이후에 컨디션적인 부분에서는 대부분 항진증 환자들은 살이 빠지고 땀이 많이 나고 또 성격이 급해지고 배변 활동 등이 증가하고 심한 경우에 설사도 생길 수 있고요. 또 여성에 있어서는 생리 간격이 길어지고, 저하증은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잘 안 이루어져서 체중이 많이 늘고 몸이 잘 붓고 의욕이 없거나 우울감까지 올 수도 있고, 또 여성분들에 있어서는 갱년기와 비슷한 증상들을 겪으실 수도 있어요. 얼굴이 화끈거린다든지 붓는다든지. 생리 부분에 있어서는 초기에는 생리 양이 막 많이 나오고 주기도 짧아지는 현상을 보이는데, 시간이 갈수록은 생리가 잘 안 나오는 단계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 항진증과 저하증 증상은 본인이 판단해 보셔도 구별이 잘 되기 때문에 자가 판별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확실한 진단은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고 갑상선 기능 검사와 항체 검사 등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갑상선 항진증이나 저하증이 있으신 환자분들에서는 갑상선 암이 생길 확률이 정상인에 비해 3, 4배가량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고 목에 증상 같은 게 느껴지시거나 그게 아니더라도 갑상선에 대해서 초음파 검사 정도는 한 번쯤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